안녕하십니까? 지혜의 숲에서 길을 찾는 여러분과 함께하는 시간입니다. 혹시 나는 누구인가? 라는 질문을 스스로에게 던져본 적 있으신가요? 매일 아침 거울 속에서 마주하는 익숙한 얼굴, 그러나 그 이면에 숨겨진 나의 진짜 모습은 과연 무엇일까요? 오늘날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엠비티아이 성격 유형 검사의 뿌리가 된 위대한 사상가 칼 구스타프 융. 그는 단순한 정신과 의사를 넘어 인간 마음이라는 미지의 대륙을 탐험한 위대한 항해사였습니다. 오늘 우리는 융이 남긴 지혜의 지도를 따라 우리 내면의 가장 깊은 곳으로 여행을 떠나보려 합니다. 이 깊은 지혜의 여정에 함께 하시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여러분의 작은 참여가 이 지식의 빛을 더 널리 퍼뜨리는 데 큰 힘이 됩니다. 자, 그럼 이제 마음의 문을 열고 시작하겠습니다. 제일 부 무의식의 발견. 심리학의 역사를 바꾼 이름, 칼 구스타프 융. 그는 인간 정신에 숨겨진 심해를 드러냄으로써 우리가 스스로를 이해하는 방식을 완전히 바꾸어 놓았습니다. 천팔백칠십오 년 스위스의 한적하고 작은 마을에서 태어난 융은 어린 시절부터 신비롭고 초자연적인 경험들에 둘러싸여 자랐습니다. 이러한 환경은 평생에 걸쳐 그의 마음을 사로잡았던 눈에 보이지 않는 힘에 대한 탐구의 씨앗이 되었습니다. 정신과 의사로 훈련받은 융은 처음에는 정신분석학의 창시자 지그문트 프로이트와 긴밀하게 협력하며 그의 가장 촉망받는 후계자로 여겨졌습니다. 하지만 무의식에 대한 융의 혁명적인 통찰은 결국 천구백십삼 년 스승 프로이트와의 극적인 결별로 이어졌습니다. 프로이트는 무의식을 주로 억압된 성적 욕망이나 충격적인 기억들이 갇혀있는 창고 정도로 보았습니다. 하지만 융은 그보다 훨씬 더 심오하고 복잡한 세계를 발견했습니다. 융은 무의식이 단순히 과거의 찌꺼기를 담는 곳이 아니라 우리의 의식적인 경험을 형성하는 데 적극적으로 참여하는 살아 숨쉬는 역동적인 시스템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환자들의 꿈이나 환상, 그리고 그들이 그리는 상징들 속에서 그들의 개인적인 삶의 역사와는 아무런 관련이 없어 보이는 이미지들이 반복적으로 나타나는 것을 목격했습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 이미지들이 시대를 초월하고 문화를 가로질러 인류 보편적으로 발견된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이 관찰은 융으로 하여금 무의식에 대한 혁명적인 이 층 구조 모델을 제시하게 했습니다. 첫 번째 층은 개인 무의식입니다. 이곳은 우리가 살아오면서 의식의 표면에서 사라진 모든 것들을 담고 있습니다. 잊혀진 어린 시절의 기억, 억눌린 감정, 미처 끝맺지 못한 생각들, 그리고 너무 고통스럽거나 사소해서 의식이 외면해버린 경험들이 모두 이곳에 저장됩니다. 개인 무의식은 마치 우리가 겪은 모든 것이 기록되는 거대한 개인 도서관과 같습니다. 비록 우리가 이 기억들에 의식적으로 접근할 수는 없지만 잊혀진 내용들은 갑작스러운 감정의 폭발, 설명할 수 없는 기호, 특정 상황에 대한 자동적인 반응 등을 통해 우리의 행동에 계속해서 영향을 미칩니다. 그리고 두 번째 층, 이것이 바로 융의 가장 획기적인 발견인 집단 무의식입니다. 이 더 깊은 영역에는 개인의 삶이나 문화적 환경을 초월하는 인류 보편적인 경험의 원형들이 담겨 있습니다. 융은 특정 이미지, 주제, 그리고 행동 패턴들이 모든 인간 사회에 걸쳐 일관되게 나타나는 것을 보고 이것이 개인적인 학습의 결과가 아니라 우리가 공유하는 진화적 유산에서 비롯된다는 결론을 내렸습니다. 융이 원형이라고 부른 이 보편적 요소들에는 탄생, 죽음, 어머니상, 지혜로운 노인, 그리고 영웅의 여정과 같은 근본적인 인간 경험이 포함됩니다. 집단 무의식은 왜 전혀 다른 배경을 가진 사람들이 종종 비슷한 꿈을 꾸고 유사한 신화를 만들어내며 특정 상징에 예측 가능한 방식으로 반응하는지를 설명해줍니다. 예를 들어 위대한 어머니의 이미지는 기독교의 성모 마리아부터 힌두교의 여신들, 고대의 대지모신에 이르기까지 사실상 모든 문화권에서 발견됩니다. 어쩌면 우리 한국인들이 마음속 깊이 그리는 자애로운 어머니의 모습과도 맞닿아 있을 겁니다. 이러한 원형적 패턴들은 꿈, 예술, 문학, 그리고 종교적 경험 속에서 자연스럽게 나타납니다. 왜냐하면 그것들이 바로 인간 의식 자체의 근본적인 구조를 나타내기 때문입니다. 융은 이 보편적인 패턴들을 이해하는 것이 개인이 인류의 더 깊은 지혜와 연결되고 자신의 개인적인 고통 속에서 의미를 찾는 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믿었습니다. 무의식은 정교한 상징의 언어를 통해 의식과 소통합니다. 꿈, 환상, 갑작스러운 통찰, 심지어 심리적 증상들까지도 모두 무의식이 보내는 메시지이며 심리적 균형을 회복하고 성장을 촉진하려는 시도입니다.
꿈을 주로 소원 성취의 과정으로 보았던 프로이트와는 달리 융은 꿈을 의식적인 마음에 부족한 관점을 제공하고 우리를 더 큰 전체성으로 이끄는 보상작용으로 보았습니다. 무의식은 그 자체의 지성을 가지고 있으며 우리의 이성적인 사고로는 풀 수 없는 문제에 대한 해결책을 종종 알고 있습니다. 제이 부 정신에너지. 융은 마음을 물리학에서 발견되는 자연법칙과 유사한 법칙에 의해 지배되는 에너지 시스템으로 취급함으로써 심리학의 혁명을 일으켰습니다. 그는 리비도라고 부른 심리적 에너지가 회로를 통해 전기가 흐르듯 정신 전체를 흐른다고 믿었습니다. 프로이트가 리비도를 오직 성적인 에너지로만 본 것과 달리 융은 그것을 창의성, 영적 추구, 지적 활동, 그리고 정서적 연결을 포함한 모든 인간 활동에서 나타나는 일반적인 생명력으로 이해했습니다. 이 에너지는 끊임없이 다른 심리적 내용들 사이를 이동하며 우리가 인간 행동에서 관찰하는 역동적인 패턴들을 만들어냅니다. 융은 정신에너지가 보상이라는 근본적인 원리에 따라 작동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의식적인 태도가 너무 한쪽으로 치우치거나 극단적이 되면 무의식은 심리적 균형을 회복하기 위해 자동적으로 반대되는 경향을 만들어냅니다. 예를 들어 어떤 사람이 지나치게 이성적이 되어 모든 감정적인 고려를 무시한다면 그의 무의식은 소홀히 했던 감정의 측면과 마주하도록 강요하는 꿈, 환상 또는 증상들을 만들어낼 것입니다. 이 보상 메커니즘은 어느 하나의 심리적 기능이 완전히 지배하는 것을 막아 위험한 심리적 불균형을 예방합니다. 정신 에너지의 흐름은 융이 콤플렉스라고 명명한 것을 만들어냅니다. 콤플렉스는 감정적으로 강하게 충전된 생각들의 덩어리로 정신 내에서 다소 독립적으로 작동합니다. 이 콤플렉스들은 일시적으로 많은 양의 심리적 에너지를 포획하여 갑작스러운 기분 변화, 강박적인 생각 또는 충동적인 행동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융은 에너지가 콤플렉스에 갇힐 때 그것은 종종 의식적인 관심과 통합이 필요한 중요한 심리적 문제를 신호한다고 보았습니다. 또한 정신에너지는 진보와 퇴보의 시기를 번갈아가며 순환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진보 단계에서는 에너지가 의식적인 목표와 외부 세계에 대한 적응을 향해 흐릅니다. 반면 퇴보 단계에서는 에너지가 외부적인 관심사에서 물러나 무의식적인 내용들을 향해 되돌아가며 종종 어린 시절의 기억이나 원초적인 환상, 원형적 이미지들을 떠오르게 합니다.
융은 퇴보를 병리적인 것으로 보지 않고 정신이 더 깊은 지혜와 창의성의 원천과 다시 연결될 수 있게 하는 필수적인 과정으로 인식했습니다. 심리적 에너지의 개념은 또한 심리적 인플레이션 현상을 설명합니다. 이는 개인이 강력한 원형적 내용과 자신을 동일시하여 개인적인 경계 감각을 잃어버리는 상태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 누군가가 무의식적으로 현자나 영웅적 구원자와 같은 원형과 자신을 동일시하면 과대망상적인 감정을 경험하고 자신이 초인적인 능력을 가졌다고 믿을 수 있습니다. 융은 이러한 원형적 에너지의 자율적인 본질을 인식하고 존중하는 것이 심리적 인플레이션을 예방하고 건강한 자아 경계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제삼 부 심리 유형론. 융의 심리 유형론은 사람들이 세상을 인식하고 상호작용하는 방식에 근본적인 차이가 있다는 그의 세심한 관찰에서 비롯되었습니다. 수년간의 임상 경험과 개인적인 성찰 끝에 융은 개인이 주로 에너지를 내면으로 향하게 하는지 혹은 외부로 향하게 하는지를 결정하는 두 가지 기본 태도 유형을 식별했습니다. 그는 이러한 근본적인 방향성을 외향성과 내향성이라고 불렀습니다. 이 용어들은 이제 일상 언어의 일부가 되었지만 종종 그 원래의 심리적 의미와는 다르게 오해되곤 합니다. 바로 이 지점에서 오늘날 우리에게 너무나 익숙한 엠비티아이의 뿌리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융은 이것이 성격을 나누는 범주가 아니라 다른 개인들에게서 심리적 에너지가 자연스럽게 흐르는 방식을 설명하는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 외향성은 심리적 에너지를 사람, 사물, 활동과 같은 외부 세계로 향하게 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외향적인 사람들은 사회적 상호작용을 통해 에너지를 얻고 환경으로부터 자극을 추구하며 결정을 내릴 때 자연스럽게 외부 상황에 초점을 맞추는 경향이 있습니다. 마치 한국 사회의 활기찬 모임이나 회식 자리에서 에너지를 얻는 사람들처럼 말입니다. 반면에 내향성은 심리적 에너지를 생각, 감정, 내적 경험과 같은 내면 세계로 집중시키는 것을 포함합니다. 내향적인 사람들은 혼자 있는 시간을 통해 에너지를 재충전하고 경험을 다른 사람과 공유하기 전에 내면에서 처리하는 것을 선호하며 결정을 내릴 때 자신의 내적 반응을 고려합니다. 서울의 분주한 하루를 보낸 뒤 나만의 공간에서 조용히 재충전하는 시간이 꼭 필요한 사람들처럼 말입니다. 융은 이러한 태도 유형이 대부분 선천적이며 일생 동안 비교적 안정적으로 유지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의식적인 노력을 통해 덜 선호하는 태도를 개발할 수는 있지만 대부분의 사람들은 한 가지 태도를 강력하게 선호하며 다른 하나는 덜 발달된 채로 무의식에 남아 있습니다. 제사 부 네 가지 기능. 융은 인간의 마음이 정보를 처리하고 결정을 내리는 네 가지 다른 방식을 나타내는 근본적인 심리적 기능을 식별했습니다. 이 기능들은 정신 속에서 전문화된 도구처럼 작동하며 각각 현실에 대한 독특한 관점을 제공합니다. 사고 기능은 논리적 분석, 객관적 추론, 그리고 인과관계의 체계적인 평가를 통해 정보를 처리합니다. 이 기능을 선호하는 사람들은 개인적인 감정이나 사회적 고려사항에 관계없이 사실을 분석하고 장단점을 따져 일관된 원칙을 적용하여 결정을 내립니다. 감정 기능은 개인적인 가치, 인간적인 고려사항, 그리고 다른 선택사항들의 주관적인 가치에 기반하여 정보를 평가합니다. 감정 기능을 선호하는 사람들은 자신에게 개인적으로 가장 중요한 것이 무엇인지, 그리고 자신의 선택이 다른 사람들에게 어떤 영향을 미칠지를 고려하여 결정을 내립니다. 우리 한국 문화에서 강조되는 정의나 관계의 조화를 중요시하는 모습과도 연결지어 볼 수 있습니다. 감각 기능은 즉각적인 감각 경험, 구체적인 사실, 그리고 현재 순간의 실제적인 현실에 초점을 맞춥니다. 감각을 선호하는 사람들은 추상적인 이론이나 미래의 가능성보다는 보고, 듣고, 만지고, 직접 경험할 수 있는 것을 신뢰하는 경향이 있습니다. 직관 기능은 즉각적인 감각 경험을 넘어서 존재하는 패턴, 가능성, 그리고 숨겨진 의미를 인식합니다. 직관을 선호하는 사람들은 현재의 현실보다는 미래의 잠재력, 근본적인 연결고리, 그리고 혁신적인 가능성에 초점을 맞춥니다. 융은 이 네 가지 기능이 사고와 감정, 감각과 직관이 각각 한 쌍의 반대를 이루며 파트너십으로 작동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그리고 이 반대되는 심리적 내용들을 통합하여 새로운 의식적 태도를 만들어내는 초월적 기능이라는 중요한 메커니즘을 식별했습니다. 제오 부 콤플렉스. 융의 콤플렉스 발견은 정신기능을 이해하는 데 있어 그의 가장 중요한 공헌 중 하나입니다. 그는 혁신적인 단어 연상 실험을 통해 특정 단어들이 의식적인 통제 밖에서 작동하는 자율적인 심리 구조의 존재를 드러내는 반응 지연, 감정적 반응, 그리고 기억 상실을 유발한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이 콤플렉스들은 정신 내에서 독립적인 인격체처럼 기능하며 각각 고유의 감정, 기억, 그리고 행동 패턴을 가지고 있어 일시적으로 의식을 장악할 수 있습니다. 융은 모든 사람이 여러 개의 콤플렉스를 가지고 있으며 그 본질을 이해하는 것이 심리적 건강과 개인적 발전에 중요하다고 보았습니다. 콤플렉스는 감정적으로 강하게 충전된 생각, 기억, 연상들이 중심적인 원형적 핵주위에 조직될 때 형성됩니다. 예를 들어 어머니 콤플렉스는 실제 어머니에 대한 개인적인 기억, 모성에 대한 문화적 이미지, 그리고 집단 무의식에 존재하는 위대한 어머니의 원형적 패턴을 포함할 수 있습니다. 이 컴플렉스가 활성화되면 개인은 실제 상황과 상관없이 특정 사람이나 상황에 마치 자신의 어머니를 만나는 것처럼 반응할 수 있습니다. 콤플렉스를 다루는 것은 융이 의식적 깨달음이라고 부른 것을 개발하는 것을 요구합니다. 즉, 컴플렉스가 활성화되었을 때를 인식하고 콤플렉스에 의해 유발된 반응과 실제 상황에 대한 적절한 반응을 구별하는 능력입니다. 융은 콤플렉스를 제거하려 하기보다는 이 자율적인 심리 구조들과 건강한 관계를 발전시키는 것이 목표라고 보았습니다. 컴플렉스가 인정되고 통합될 때 그것들은 파괴적인 힘이 아니라 창의성, 열정, 그리고 심리적 에너지의 원천이 될 수 있습니다. 제육 부 개성화 과정. 융은 개성화를 인간 심리 발달의 중심 과제이자 그의 분석 심리학의 궁극적인 목표로 간주했습니다. 이 과정은 정신의 다양한 구성 요소들을 점진적으로 깨닫고 통합하여 통일된 전체로 나아가는 것이며 진정한 자기의 출현으로 이어집니다. 단순히 외부의 요구와 사회적 기대에 적응하는 데 초점을 맞추는 자아 발달과는 달리 개성화는 의식적인 믿음이나 태도에 도전하거나 모순될 수 있는 무의식적인 내용들을 마주하고 통합하는 것을 요구합니다. 융은 이것을 일생에 걸쳐 전개되는 자연스러운 과정이지만 어려운 심리적 진실에 맞설 용기와 의식적인 참여가 필요하다고 보았습니다. 개성화 과정은 일반적으로 중년기에 시작됩니다. 이전까지 삶의 의미를 부여했던 가치와 목표의 의문을 품기 시작할 때입니다. 앞만 보고 달려온 한국의 많은 중년들이 사십 대에 이르러 나는 누구를 위해 이렇게 살아왔는가? 라는 깊은 공허함과 마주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러한 위기는 종종 우울, 불안, 관계 문제 또는 외적인 성공에도 불구하고 느껴지는 공허함으로 나타납니다.
융은 이러한 증상들을 심리적 전체성과 진정한 자기 표현을 향한 더 깊은 여정을 시작할 때가 왔다는 무의식의 신호로 이해했습니다. 개성화의 궁극적인 목표는 완벽함이 아니라 전체성입니다. 여기에는 인간의 한계, 모순, 그리고 삶에서 피할 수 없는 고통의 존재를 받아들이는 것이 포함됩니다. 개성화는 결코 완성되지 않으며 평생에 걸쳐 계속되는 성장과 자기 발견의 과정입니다. 제칠 부 자기 원형. 자기는 인간 인격의 가장 깊은 구조와 심리, 발달의 궁극적인 목표에 대한 융의 가장 심오한 발견을 나타냅니다. 의식적인 인식의 중심인 자아와는 달리 자기는 의식과 무의식의 모든 정신적 내용을 포괄하며 전체 인격의 조직 원리로서 기능합니다. 자기 원형은 전체성, 완성, 그리고 초월의 느낌을 전달하는 강력한 상징들을 통해 의식에 나타납니다. 이러한 상징에는 원, 사각형, 만다라와 같은 기하학적 형태뿐만 아니라 신성한 인물, 현명한 노인이나 여인, 그리고 궁극적인 권위와 지혜를 상징하는 신화적 존재들의 이미지가 포함됩니다. 개성화 과정 동안 자아와 자기의 관계는 근본적인 변화를 겪습니다. 인생의 전반부에서 자아는 인격의 중심인 것처럼 기능하지만 개성화가 진행됨에 따라 자아는 점차 자기의 더 깊은 지혜를 인식하고 섬기는 법을 배웁니다. 이러한 전환은 자아가 완전한 통제의 환상을 포기하고 의식적인 의지를 넘어서는 힘의 존재를 인정하는 태도를 발전시킬 것을 요구합니다. 자기는 종종 공시성이라는 의미 있는 우연의 일치를 통해 의식과 소통합니다. 간절히 누군가를 생각하던 바로 그 순간 그에게서 전화가 걸려왔던 경험처럼 인과관계로 설명할 수 없는 의미 있는 사건들을 통해 보이지 않는 질서가 작동하고 있음을 암시합니다. 제팔 부 그림자. 그림자는 인간 본성에 대한 융의 가장 심리적으로 도전적이고 사회적으로 의미 있는 발견 중 하나입니다. 이 원형은 개인이 받아들일 수 없다고 여겨 무의식으로 밀어낸 인격의 모든 측면을 포함하며 의식적인 페르소나에 숨겨진 상대역을 만듭니다. 그림자에는 공격성, 이기심, 조악한 충동과 같은 부정적인 특성뿐만 아니라 사회적 기대에 어긋나거나 의식적인 자아상을 위협하는 긍정적인 잠재력도 포함될 수 있습니다. 융은 모든 사람이 그림자를 가지고 있으며 심리적 건강은 이러한 외면된 측면들이 존재하지 않는 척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들을 인정하고 통합하는 것을 요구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우리 사회에서 착한 아이, 모범적인 학생, 성실한 직장인으로 보이기 위해 얼마나 많은 나 자신의 일부를 억누르며 살아왔는지요. 이렇게 억압된 부분들이 바로 우리의 그림자가 됩니다. 그림자는 일반적으로 심리적 투사를 통해 자신을 드러냅니다. 즉, 개인이 무의식적으로 자신의 외면된 특성을 다른 사람에게 돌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서 가장 강하게 비난하는 특성은 종종 우리가 인정하기를 거부하는 우리 자신의 그림자의 일부를 나타냅니다. 그림자를 통합하는 것은 엄청난 용기와 정직함을 요구합니다. 하지만 융은 그림자 통합이 의식적인 인격을 타락시키는 것이 아니라 이전에 사용할 수 없었던 에너지, 창의성, 그리고 진정한 자기 표현에 접근할 수 있게 함으로써 오히려 강화시킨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제구 부 아니마와 아니무스. 융은 모든 개인이 의식적인 성정체성을 보완하고 의식과 무의식 영역 사이의 다리 역할을 하는 무의식적인 반대성의 측면을 가지고 있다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남성에게 있어 이 무의식적인 여성적 측면을 아니마라고 하며 여성에게 있어 무의식적인 남성적 측면을 아니무스라고 합니다. 아니마와 아니무스가 무의식 상태로 남아있을 때 우리는 종종 그것을 실제 이성에게 투사합니다. 우리가 첫눈에 반하는 강렬한 끌림, 혹시 내 안의 아니마나 아니무스를 상대방에게 투사한 것은 아닐까요? 이러한 투사는 비현실적인 기대를 낳고 결국 관계의 어려움으로 이어지곤 합니다. 아니마와 아니무스의 통합은 꿈 작업, 적극적 명상, 그리고 외부 관계로부터의 투사 철회를 통해 이러한 내면의 인물들과 의식적인 관계를 발전시키는 것을 요구합니다. 남성이 아니마를 통합하면 남성적인 힘을 잃지 않으면서도 더 감정적으로 성숙해지고, 여성이 아니무스를 통합하면 여성적인 수용성을 유지하면서도 지적인 자신감과 자기주장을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제십 부 페르소나. 페르소나는 개인이 사회적, 직업적 맥락에서 효과적으로 기능하기 위해 세상에 제시하는 가면 또는 공적인 얼굴을 나타냅니다. 융은 이 용어를 고대 그리스 연극에서 배우들이 쓰던 가면에서 따왔으며, 페르소나가 단순히 속임수나 거짓이 아니라 정당한 역할을 수행한다고 강조했습니다. 문제는 개인이 자신의 페르소나와 지나치게 동일시되거나 공적인 모습과 사적인 현실 사이의 간격이 너무 커질 때 발생합니다. 사람들은 자신의 공적인 이미지를 유지하는 데 지쳐버리거나 외부의 인정과 승인에만 초점을 맞추면서 진정한 감정과 욕구로부터 점점 더 단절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건강한 페르소나 발달은 사회적 역할과 핵심 정체성 사이의 차이를 의식적으로 인식하는 것을 포함합니다. 페르소나가 진정한 자기를 대체하는 대신 섬길 때 개인은 자신의 더 깊은 의미의 원천과 연결된 상태를 유지하면서 사회 세계와 효과적으로 관계를 맺을 수 있습니다. 이외에도 융은 부모 원형, 영웅의 여정과 아이 원형, 트릭스터와 마법사, 그리고 연금술과 같은 수많은 상징과 개념들을 통해 인간 정신의 복잡하고 다층적인 세계를 탐험했습니다. 칼 융의 심리학은 우리에게 정답을 주는 지도가 아니라 우리 각자의 내면을 탐험하는 나침반과 같습니다. 그것은 우리가 잊고 있던 무의식의 목소리에 귀 기울이고 우리 안의 그림자와 화해하며 아니마와 아니무스와 춤추고 마침내 진정한 자기 자신으로 살아가는 길을 안내합니다. 이 여정은 때로 고통스럽고 혼란스러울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그 끝에서 우리는 완벽하지는 않더라도 더 온전하고 더 지혜로우며 더 진실한 자기 자신과 만나게 될 것입니다. 여러분의 삶에서 빛나는 지혜를 발견하시길 기원하며 오늘의 이야기가 그 여정의 작은 등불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도 더욱 깊이 있는 지혜와 함께 여러분을